안녕하십니까. 연세내과 연세위장내과 임대순입니다. 이번 주는 바이타민 D, 비타민 D에 대해서 역사와 인류가 어떻게 비타민 D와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그 전 인류를 보면은 미국의 대부분도 앵글로색슨족, 캐나다도 앵글로색슨족, 그리고 영국, 남미, 호주, 뉴질랜드 그런 것을 다 지배한 민족이 앵글로색슨이에요. 그래서 뭐 앵글로색슨이 왜 이렇게 유명한가 그런 것을 보면은 앵글로색슨족이라는 사람들은 그 민족이라는 사람들이 영국에서 온 사람들이죠. 근데 사실은 영국이 아니고 영국을 지배한 사람들의 앵글로색슨이라는 사람들은 어디서 나왔냐 그러면은 북해지방, 북쪽에 네덜란드, 독일, 북독일, 바이킹이 살고 있는 스웨덴, 노르웨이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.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강하게 됐냐면 그 사람들이 우리 그 대한민국 사람들이 김치를 발효시켜서 유산균을 먹고 우리 몸에 이제 장이 튼튼해지는 그러한 선조들의 지혜가 있었듯이 그 바이킹들은 대구의 간유를 겨울철마다 대구의 간을 이렇게 절여 놓아 가지고 거기다 기름이 나오는 것을 애기들, 뭐 할머니, 할아버지들, 아저씨들 다 한 숟가락씩 매일 퍼먹는 습관이 있었어요. 그거를 먹였더니 사람들이 막 튼튼해지고 뼈도 튼튼하고 키도 커지고 막 힘도 세가지고 그 사람들이 전 세계를 지배하는 그런 민족이 됐죠. 그러면 그 민족의 원천이 비타민 D라는 것인데 비타민 D를 먹으면 키도 커져, 머리도 좋아져, 뭐 총쌈이면 총쌈, 칼쌈이면 칼쌈 그런 걸 다 잘해서 전 세계를 무찌르고 전 세계를 지배하는 민족이 된 거죠. 그러니까 저의 생각은 대한민국 사람들도 비타민 D를 열심히 먹어서 이 앵글로색슨보다 더 똑똑한 사람이 되고 키도 크고 병도 안 걸리고 암병도 안 걸리고 노화도 안 되는 그런 것들이 그냥 비타민 D 5000 유니트 하루에 하나씩 탁탁탁탁 아침 여름이고 겨울이고 막 먹어서 튼튼해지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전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인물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